이번 정류장은 흰여울 문화마을입니다. 다음은 신선중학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중교통 빅백 이벤트에 신청하세요. 대중교통비를 보내드립니다. 신청은 재단법인 대중교통신용기금 캐시백 카드 홈페이지를 방문하세요.
계십니까?
아까 말씀하셨죠? 어머님들이 다 즐겁게 환대해 주시다가 전화하셔서 오지 마시라고 이제. 어, 나 힘들다고. 아니, 그러니까 어, 그래서 안 하고 싶다라고. 들은 영도밖에 없다라는 얘기도 그 안에서 저희가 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 똑똑똑 예술가에서 도대체 예술 예술.
오,
트로트 틀어놓고.
음,
음, 된장국 완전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된장국. 우리 된장이야.
<laughs> 음, 음.
나 담았어. 어제 아침에.
어제 아침에 담으셨어요?
음, 밭에 가서 또 이제 또 이래놓고 또 심고.
음, 음,
그게 나 일이라.
음.
좀 하세요. 피난살이 서럽더라. 존경하는 판잣집에 경상도 아가씨가 왜 저러이 우는구나. 그래도 잊지 못할, 이제 잊어버렸다. 그래도 슬피 우는 이북 고향 언제 가려나. 그리고 이제 막 템포 빠른 걸로 춤추고 진짜 나오지.
기분이 전환이 되네요.
또 그 무엇이 나.
음,
나가 열 몇 살 때 우리 집에는 안 그랬는데 우리 이웃집에 아픈 이야기가 있어.
음, 음,
고향이 그 우리 집이 길가집이고 길가에서 조금 멀리 그 이렇다면 교회에 있는 길이 하나 있었는데 그 밑에 풀이 우거졌어.
음,
근데 그 정엽이라고 김정엽이라고 지가 아버지가 대구배를 부지런하면 되는지 알고 이렇게 손이 관절염이 오고 허리 다리가 관절염이 오고 몸이 아파도 꿋꿋이 지금까지 살아나왔으니까 앞으로도
음, 음, 탔어. 음.
꿋꿋이 근심 걱정 없이 살면 되겠다. 나보고 요 시, 남포동 시내에서 만나갖고 그때만 해도 나가 젊었으니까 한 몇십 년 됐어. 나가 아니 네 추동 아니야 그러니까 맞아. 나 영심이요. 그러니까 뭐 알아 그러는 게라. 그래서 아니 청자 소식단 들어보냐 그러니까 도현이가 죽어갖고 청자가 왔는데 영심아 니는 시집도 가겠다. 왜? 억수로 늙었더라.
음. 됐다. <laughs> 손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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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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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 부부가 군인이야.
음.
근데 어떻게 군인끼리 그렇게 응? 연애해가지고 결혼했어. 다
반가워.
반가워. 아유, 아이고.
난 강아지야.
아, 이거는 고양이지?
어, 고양이에요.
이건 고양이 같아.
응.
고양이야, 고양이, 강아지야, 강아지.
반가워. 넌 요즘 어떻게 지내?
응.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아유, 너무 아름답습니다. 나는 김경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건강하다, 괜찮다, 살만하다. 이런 마음을 갖고 생활해야 돼. 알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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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뜯어야 되는데 이게 뜯는 게 힘이 들다.
이거를 다 뜯어야 되는 게 일이네요. 음,
가위를 이렇게 다 잘 뜯어야지.
음.
자르면 안 되니까 뜯어서 또 싹 데려야지 이렇게.
제가 짐 드린 거 아니죠?
응?
짐 드린 거 아니죠? <laughs> 짐, 짐.
짐 들인 건 아니지. 응.
네.
짐이 아니야.
네.
이렇게 일할 게 있다는 게 즐거운 거지.
네.
음. 뭐 이렇게 하는 거 만드는 걸 좋아해요.
음.
이렇게 바느질하고 이러는 거.
김경순 선생님이 선물로 이렇게 드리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만들어 주셨어요.
아, 아유, 예쁘다.
지레 짐작하거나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서로 다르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갈등은 분명 서로가 다르다라는 점을 인정하면 줄일 수 있습니다. 틀린 것이 아니라
여기잖아.
음, 요렇게 녹음이 됐네요.
다르, 다르다라는 것,
응,
괜찮으세요? 마음에
나만 그렇지
응,
드세요?
않다는 것을.
네.
음.
응.
쇠고기는 선명한 붉은색이 탄력이 있는 것이 신선하며 돼지고기는 기름기와 윤기가 있으며 살코기의 색이 엷은 것이 신선합니다. 통조림은 유통기한은 엷은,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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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laughs> 이거 말한 거 들어갔어요.
열, 리을이 발음이 나고
열,
응.
비읍은 이응으로 올라가서 어, 엷은 것이 신선합니다.
<laughs> 이거 녹음 들어간 거 상관없어요? 괜찮으세요?
응.
응, 응.
통조림은
요거.
음, 한번 틀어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그래.
아까 녹음한 거.
근데 트는 걸 어떻게 트는 걸 모르겠네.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연습해 보세요.
어, 어, 그래.
응.
그러면 요걸 눌려.
음성 녹음 눌러. 눌러. 눌렀어요?
이래갖고, 어, 요걸, 목록, 요거, 요걸, 요거 눌리고, 어.
응. 목록. 아니, 목록. 응. 요거, 요거, 요거. 응, 목록을 눌렀어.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가 있잖아요. 그 방금 한 거 한번 틀어보세요.
페이지가 있네. 오십육 페이지.
오십육 페이지 틀어보세요.
그럼 어딘가 요를 눌리는 거야.
어, 눌러.
페이지 오십육 페이지 나만의 요리법 설명하기.
그러면 여기 오십육 페이지. 요거. 요거랑 같이.
음.
무엇을 먹을까? 오랜만에 고향 친구를 만났다. 재미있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열두 시가 되었다. 친구야, 점심에 무엇을 먹으면 좋을까?
여기.
아, 그래. 두부조림을 먹으면 좋겠다. 그래, 나도 그것을 생각했는데 어쩜? 나는 세월이 흘러 만나도 마음은 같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
응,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음. 그러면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거가?
응. 아니, 그거 끄는 거 아니고 요로 화살표 여기.
응.
여기로 돌아가. 그러면 이제 목록이 쭉 나와요.
또 나오네. 그러면 이제 사십구로 하려고 하면 또 사십구로 이렇게 누르면 되네.
응, 그러면 다른 거 듣고 싶으면 그치, 사십구를 누르면 돼. 응, 응.
페이지 사십구 페이지
음.
그러면 사십구 페이지.
설명문을 읽고 대상
응, 요거.
이거, 이거.
파악하기.
응. 아까 이거 열분
친근한 친구를
응, 응.
들어간 거.
고르려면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바른 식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응. 괜찮아. 이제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모르겠어.
바른 식습관을 가지기
<laughs>
응.
위해서는
핸드폰을 연다.
열었, 핸드폰.
이 번 메뉴를 누른다. 삼 번 음성 녹음을 누른다.
네.
사 번 목록을 누른다. 그 다음에 원하는 번호를 누르고 들으면서 교과서 페이지를 펴고 함께 본다.
가만있어. 음성 녹음을 눌리는데.
네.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엔 아랫마을 하동사람 윗마을 구례사람 닷새마다 어우러져 장을 펼치네. 구경하러
한번 와보세요. 복고대. <laughs> 녹음됐어요.
꾀, 꾀. 페이지 백오 페이지 윷놀이.
잘 찾으셨네요.
우리나라 고유의 전래.
목록으로 돌아가려면 그치.
응.
그렇게 하면 돼요.
그래갖고 끄는 거는 그만 뜻까지 닫아요.
끄는 거. 아, 뚜껑 닫으면 되죠.
정말 딱 닫으면 되네.
어. 한번 다시 처음부터 해보세요. 그러면 열어서 메뉴 들어가서 그 목록이 그대로 있으니까 내가 듣고 싶은 목록을 선택하면 돼요.
아, 아, 요거 눌리면 되네.
예, 예.
아, 보자. <laughs> 떼보자, 이름이 샀어.
응, 응. 페이지 백 페이지.
음.
흉내내는 말 찾아보기. 이 노래. 이 어린이들 부르는 노래인데 동물농장 노래. 보세요. 응, 이거. 닭장 속에는 암탉이 <laughs> 꼬꼬대. 어. 문간 옆에는 거위가 음, 꾀꾀.
<laughs>
대나무 밑엔 염소가 매. 외양간에는 송아지 매. 닭장 속에는 암탉들이 문간 옆에는 거위들이 배나무 밑엔 염소들이 외양간에는 송아지.
그럼 하기 싫다면 요거, 요거 꽂으면 되네. 구간 반복.
그치. 그만 듣고 싶다 하면 예.
요걸 눌러야 되네.
그쵸. 음.
아,
그래서 목록으로 돌아가면, 목록으로 돌아가려면 어떻게?
음. 요거, 어, 요런 종류.
꺽쇠. 예. 그렇죠. 그렇죠. 이 김경순 어머니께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선물로 전달해 주세요.
네. 음. 응.
음. 됐어. 어, 이제 잘하는데요, 민주 씨.
이거 오늘은 왜 늦게 왔또?
뭐가?
왜 늦게 왔또? 어린이집에서.
나 아까 왔는데.
음, 선생님 세 시에 왔는데 세 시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엄마한테 전화했거든요. 손 찍고 있어. 한번 해보세요, 민주 씨. 어,
그냥 엄마, 이거 이렇게 모였는 거 이렇게 그냥 하면 되잖아.
응.
간사님, 엄마는 이거 이렇게 모여있어서 이렇게 한꺼번에 해도 괜찮아요.
네. 어, 그럴 것 같네요. 오, 민주 씨, good idea.
우와!